감동! 이찬원, 미국 최고 인기 티비쇼에 데뷔. 수상 소감과 곡 My Love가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최근 온라인 타임라인을 별표 별표 이찬원, 미국 간다 별표 별표는 한 문장이 강타하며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근거는 단편적이었지만 한국 트로트 스타 이찬원이 미국 간판 심야 토크쇼 출연 초청을 받았다는 소식은 국내의 팬덤과 미디어의 폭발적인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단순한 출연이 아니라 별표 별표 왜 지금, 왜 이찬원인가? 별표 별표라는 질문에 담긴 정서적 신뢰와 그의 음악적 무기가 국경을 넘을 수 있다는 확신입니다. 일. 트로트를 넘는 정서적 신뢰의 힘. 이찬원의 미국 데뷔설이 큰 반향을 일으키는 출발점은 그의 정서적 신뢰에 있습니다. 화려한 퍼포먼스나 과장된 수사 대신 그는 늘 담백한 태도와 겸손함으로 팬들과 소통해왔습니다. 번역이 필요 없는 태도. 저는 사랑받은 만큼 노래합니다라며 공을 팀과 팬에게 돌리는 그의 짧고 간결한 말투는 해외 제작진의 눈에 신선하게 다가왔을 것입니다. 현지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그는 높은 음을 자랑하지 않는다. 대신 한 줄의 문장을 정확히 다룬다는 평가가 오가고 있습니다. 자막 없이도 통하는 톤, 이것이 문화권의 벽을 쉽게 넘는 이찬원의 무기입니다. 팬덤의 절제된 응원, 국내 팬덤 역시 과열된 응원 대신 무대가 편안하게 같은 안부로 댓글창을 채웁니다. 이 팬심의 체온은 아티스트에게 큰 자산입니다. 해외 음악 칼럼니스트들이 그를 두고 별표 별표, 그는 가수가 아니라 한국 감성의 대사, 대사, 별표 별표라고 표현한 것 역시 그가 단순히 장르를 대표하는 것을 넘어 태도를 대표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 심야 토크쇼 포맷에 최적화된 무기. 미국의 심야 토크쇼 무대는 센트럴 모놀로그와 데스크 토크 이후 삼 분 삼십 초 안팎의 라이브로 감정의 결을 마무리하는 포맷입니다. 과장이 작아지고 진심이 커지는 이 무대에서 승부를 보려면 기술보다 서사, 고음보다 호흡이 필요합니다. 최적의 선곡, 이찬원이 이 무대를 위해 선택할 곡으로는 그의 대표 레퍼토리 중 하나인 별표 별표 참 좋은 사람 별표 별표 이 유력하게 거론됩니다. 하이브리드 편곡, 현지 하우스밴드가 스트링과 브라스를 얹어 발라드의 질감을 살리고 한국어 원 가사를 축으로 후렴의 키 문장만 영어로 더빙하는 하이브리드 버전이 준비 중이라는 소식도 전해집니다. 메시지에 집중, 삼 분대의 짧은 방송 타임에 맞추려면 장식은 걷어내고 메시지를 남기는 것이 관건입니다. 별표 별표 당신의 하루에 제가 작은 안부가 되겠다. 별표 별표는 이 한 문장이 언어와 관계없이 정직하게 닿으면 형식은 더 이상 쟁점이 되지 않습니다. 삼. 성공을 위한 세 가지 실무 원칙. 성공적인 미국 데뷔를 위해서는 현지 방송 문법을 존중하는 실무적 디테일이 중요합니다.
현지 제작진은 세 가지 원칙을 강조합니다. 자막의 속도. 감정선을 깨지 않으려면 자막 타이밍이 음악의 쉼표와 정확히 물려야 합니다. 밴드 어택, 서구식 리듬팀의 초반 볼륨에 보컬이 밀리지 않도록 리허설 단계에서 믹스를 보컬 중심으로 가볍게 잡아야 합니다. 오프닝 멘트의 길이, 심야쇼의 대화는 빠릅니다. 짧게, 정확하게, 미소 이 세 가지 원칙을 지켜 낯선 무대와 친해져야 합니다. 사 장르의 세계화가 아닌 정서의 보편화. 이찬원의 미국 데뷔가 가지는 상징성은 트로트의 본류가 미국 지상파 심야에 자리하는 드문 일이라는 점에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K트롯의 첫 도전 같은 자극적인 홍보 문구가 필요한 사안이 아닙니다. 본질로 승부. 이 무대의 진짜 변곡점은 장르의 세계화가 아니라 정서의 보편화에 있습니다. 트로트라고 하면 흔히 떠올리는 편견을 걷어내고 사람에게 말을 거는 음악이라는 본질을 보여주는 일입니다. 노래가 마음의 기술임을 증명하면 장르는 자연스레 따라옵니다. 안정적인 호흡. 심야 토크쇼는 음악을 쇼의 엔딩 감정으로 씁니다. 이찬원은 센 감정으로 체온을 끌어올리기보다 부드러운 호흡으로 체온을 낮추는 후자에 유리합니다. 그의 강점은 과열이 아니라 안정, 절규가 아니라 담백, 장식이 아니라 메시지이기 때문입니다. 잠든 도시의 마지막 삼 분, 화면 앞 시청자가 스피커 볼륨을 살짝 낮추고 가사를 듣게 만드는 힘. 이것이 이 무대의 승부처입니다. 이찬원의 K감성대사, 정서의 보편화가 여는 글로벌 트로트 시대. 육십삼 러브레터 정서적 신뢰의 힘, 국경을 넘는 이찬원의 담백함. 이찬원의 미국 심야 토크쇼 출연 가능성이 시사하는 핵심은 그의 화려한 기술이 아니라 별표 별표 정서적 신뢰 별표 별표라는 무형의 자산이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국경을 넘는 데 있어 그의 별표 별표 담백하고 절제된 태도 별표 별표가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고 있다. 번역이 필요 없는 태도. 저는 사랑받은 만큼 노래합니다. 이 영광은 여러분이 만든 사랑의 결과와 같은 그의 간결하고 겸손한 멘트는 별표 별표 번역 없이도 진심이 통하는 보이지 않는 언어 별표 별표를 형성한다. 해외 제작진은 이 과열되지 않고 절제된 팬심에서 그의 진정성과 문화적 지속 가능성을 읽어냈다. 심야 토크쇼 포맷의 최적화, 데스크 토크에서 서사를 압축하고 삼 분 삼십 초 라이브로 감정의 결을 마무리하는 심야쇼의 포맷은 별표 별표 고음보다 호흡, 기술보다 서사 별표 별표가 강점인 이찬원에게 완벽하게 맞춰져 있다. 과장 없이 한 줄의 문장을 정확히 다루는 그의 능력이 극대화될 수 있는 무대다.
곡 선택의 의미, 대표 레퍼토리 중 하나인 별표 별표 참 좋은 사람 별표 별표를 선택한 것은 별표 별표 당신의 하루에 제가 작은 안부가 되겠다. 별표 별표는 보편적인 위로의 메시지를 국경 너머로 전달하겠다는 명확한 의지다. 이는 장르의 세계화가 아닌 별표 별표 정서의 보편화 별표 별표를 목표로 한다. 육십사. 조절 단추 하이브리드 편곡의 전략. 메시지를 살리는 기술적 디테일. 현지 하우스 밴드와의 협업과 별표 별표 후렴 키 문장의 영어 더빙 별표 별표이라는 하이브리드 편곡 전략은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메시지를 극대화하려는 실무적 고민의 결과다. 메시지 중심의 압축, 삼 분대의 방송 타임에 맞추기 위해 별표 별표 이 절과 브리지를 대폭 압축 별표 별표하는 과정은 장식은 잃고 메시지만 남기는 정교한 작업이다. 가사 전달의 핵심인 별표 별표 담백함 별표 별표를 유지하기 위한 기술적 선택이다. 밴드 어택과 보컬 중심 믹스, 서구식 리듬팀의 초반 볼륨에 보컬이 밀리지 않도록 preamp gain과 모니터 믹스를 보컬 중심으로 가볍게 잡아야 한다는 실무적 디테일은 별표 별표 가장 중요한 것은 가수의 목소리와 감정선 별표 별표이라는 원칙을 고수하려는 전략이다. 자막의 속도와 호흡, 자막 타이밍이 음악의 쉼표와 물려 감정선을 깨지 않도록 조절하는 작업은 현지 시청자들이 언어의 장벽을 넘어 음악적 호흡을 공유하게 만드는 핵심적인 장치다. 육십오. 반짝반짝 하트 팬덤의 체온. 과열이 아닌 절제가 만든 가장 큰 자산. 해외 교민 커뮤니티의 환영 이벤트 논의와 국내 팬덤의 별표 별표, 무대가 편안하길 바라는 안부 별표 별표는 이찬원이 가진 가장 큰 자산이 별표 별표 팬심의 적당한 체온 별표 별표임을 보여준다. 절제가 주는 지속 가능성. 과열은 아티스트의 힘을 빨리 소진시키지만 절제된 응원은 아티스트를 길게 밀어주는 힘이 된다. 팬들이 그의 성공보다 안부를 먼저 묻는 태도는 이찬원의 성공이 일시적인 현상이 아닌 별표 별표 지속 가능한 예술활동 별표 별표의 기반이 된다는 증거다. 한국 감성의 대사, 해외 음악 칼럼니스트가 그에게 던진 별표 별표 가수가 아니라 한국 감성의 대사 별표 별표라는 평가는 그가 장르의 편견을 걷어내고 사람에게 말을 거는 음악이라는 트로트의 본질을 대표하는 인물을 맡았음을 시사한다. 대사라는 단어에는 국가나 장르를 초월해 별표 별표 태도를 대표해야 하는 책임감 별표 별표이 깃들어 있다. K감성 외교, 이찬원, 장르를 넘어 태도를 수출하다.
이찬원의 미국 심야 토크쇼 출연 가능성 보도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해외 무대에 선다는 의미를 넘어 별표 별표 K콘텐츠의 새로운 수출 품목 별표 별표로서 별표 별표 정서적 신뢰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담백한 진심 별표 별표이라는 한국 고유의 태도를 선보인다는 점에서 큰 상징성을 갖는다. 이는 별표 별표 K-팝의 퍼포먼스 별표 별표를 잇는 별표 별표 K로트의 보편적 감정 별표 별표의 글로벌 무대에 정식으로 진입하는 순간을 예고한다. 명중 심야 토크쇼 포맷의 절묘한 매치. 미국 심야 토크쇼는 진심이 정확하면 커지는 포맷을 가지고 있으며 이찬원의 음악적 무기인 별표 별표 호흡과 서사 별표 별표에 최적화되어 있다. 감정적 수렴과 정리. 심야쇼는 하루의 뉴스와 농담으로 쌓인 에너지를 엔딩 라이브로 수렴하고 정리하는 역할을 한다. 이찬원의 노래는 별표 별표 과열이 아닌 안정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절규가 아닌 담백함 별표 별표를 강점으로 하기에 잠들기 전 시청자의 스피커 볼륨을 낮추고 가사에 집중하게 만드는 별표 별표 마지막 삼 분의 힘 별표 별표를 발휘하기에 완벽하다. 번역이 필요 없는 태도. 해외 제작진이 이찬원의 별표 별표 번역이 필요 없는 태도 별표 별표에 주목한 것은 그의 별표 별표 겸손한 프로페셔널리즘 별표 별표의 문화적 배경을 넘어선 보편적 가치로 통용되기 때문이다. 별표 별표 저는 사랑받은 만큼 노래합니다. 별표 별표라는 문장이 팬덤을 별표 별표 질서와 절제 별표 별표로 이끌었듯 이 태도는 낯선 해외 관객에게도 별표 별표 진정성 별표 별표이라는 가장 강력한 언어로 전달될 것이다. 바이올린 참 좋은 사람의 하이브리드 편곡 전략. 유력한 곡으로 언급된 참 좋은 사람을 현지 하우스밴드와 함께 별표 별표 하이브리드 버전 별표 별표로 편곡하는 전략은 별표 별표 문화적 존중과 메시지 전달력 별표 별표를 동시에 고려한 영리한 선택이다. 메시지 중심의 편곡, 스트링과 브라스를 얹어 발라드의 질감을 살리고 드럼 킥을 억제하는 편곡은 가사를 선명하게 밀어주는 데 초점을 맞춘다. 이는 삼 분대의 짧은 시간 안에 별표 별표 당신의 하루에 제가 작은 안부가 되겠다. 별표 별표라는 핵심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려는 목적이다. 언어의 장벽 극복, 한국어 원가사를 축으로 하되 후렴의 키 문장만 영어로 더빙하는 것은 별표 별표 트로트의 본류 별표 별표를 지키면서도 별표 별표 글로벌 청자의 접근성 별표 별표를 높이는 현실적인 전략이다. 보편적인 정서는 낯선 언어의 장벽을 희미하게 만든다. 공사 현장 표시 성공을 위한 실무적 디테일, retention 사수. 성공적인 미국 데뷔를 위해서는 현지 방송 문법을 따르는 실무적 디테일이 중요하다.
이는 별표 별표 클립의 retention, retention, 시청 지속률, 별표 별표를 높여 다음 초청으로 이어지게 하는 핵심 요소다. 자막과 음악의 동기화, 자막 타이밍을 음악의 쉼표와 물려 감정선을 깨지 않도록 설계하는 것은 해외 시청자가 한국어 가사의 감정을 놓치지 않도록 붙잡아두는 중요한 기술이다. 짧게, 정확하게, 미소, 오프닝 멘트는 늘어지지 않게 짧고 정확하게 전달되어야 하며 여기에 이찬원 특유의 별표 별표 진심 어린 미소 별표 별표가 더해지면 낯선 무대도 금세 친근한 공간으로 바뀔 수 있다. 이찬원의 미국행은 트로트의 별표 별표 세계화 별표 별표가 아니라 별표 별표 한국 정서의 보편화 별표 별표를 증명하는 여정이다. 그의 노래가 별표 별표 마음의 기술 별표 별표임을 증명하는 순간 국경은 느슨해지고 장르는 자연스레 아티스트의 이름으로 호출될 것이다. 그의 담백한 진심이 낯선 도시의 밤 공기를 어떻게 바꿀지 우리는 그 역사적인 순간을 기다리고 있다. 이찬원의 미국 진출 K트롯, 정서의 보편성을 시험대에 올리다. 이찬원의 미국 심야 토크쇼 출연 가능성은 단순한 해외 진출을 넘어 K트롯이라는 한국적 장르가 지닌 정서적 보편성을 글로벌 무대에서 검증하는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이다. 화려한 K-팝의 뒤를 이어 가장 한국적인 정서를 담은 트로트가 과연 언어의 장벽을 넘어 미국 시청자들의 마음에 닿을 수 있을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다. 편곡과 연출 전략 덜 요란하게, 더 정교하게. 미국 심야 토크쇼 무대는 삼 분 삼십 초 내외의 짧은 시간 동안 아티스트의 정체성과 메시지를 압축해야 한다. 이찬원 측이 준비 중인 별표 별표 하이브리드 버전 별표 별표의 편곡과 연출 전략은 바로 이 지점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음악적 절제미, 현지 하우스 밴드와의 협업에서 스트링과 브라스를 활용해 트로트 고유의 질감을 살리되 드럼의 킥을 억제하여 보컬과 가사 전달에 방해되지 않도록 하는 편곡은 현지 방송 문법을 존중하는 영리한 선택이다. 별표 별표 고음보다 호흡, 기술보다 서사 별표 별표에 집중하는 그의 강점을 극대화하기 위함이다. 언어의 최소화, 메시지의 최대화, 한국어 원가사를 축으로 후렴의 키 문장만 영어로 더빙하는 방식은 별표 별표 당신의 하루에 제가 작은 안부가 되겠다. 별표 별표는 핵심 메시지를 직관적으로 전달하기 위함이다. 이는 낯선 언어에 대한 부담을 줄이고 정서적 공감대를 빠르게 형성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다. 무대 밖의 승부처 세 가지 리스크 관리. 성공적인 미국 데뷔 무대를 위해 실무적으로 관리해야 할 리스크는 그녀가 지적한 세 가지 외에도 별표 별표 현지 관객의 반응 유도, 별표 별표라는 무대 밖 변수가 중요하다.
자막 타이밍의 중요성. 자막이 음악의 쉼표와 물려야 한다는 지적은 매우 중요하다. 감정선이 정점에 달하는 부분에서 자막이 너무 빨리 뜨거나 느려지면 관객은 별표 별표 노래를 듣는 행위, 별표 별표에서 별표 별표 자막을 읽는 행위, 별표 별표로 주의가 분산되어 감정이 깨진다. 리허설 단계에서 자막 큐, 큐를 보컬의 호흡과 일치시키는 별표 별표, 음악적 자막 편집 별표 별표이 필수적이다. 밴드와의 유기적 믹스, 서구식 리듬팀의 볼륨이 보컬을 압도하지 않도록 보컬 중심의 가벼운 모니터 믹스를 잡는 것은 트로트의 특징을 살리기 위해 필수적이다. 트로트는 댄스 장르와 달리 가사의 명료도가 생명이기 때문이다. 오프닝 멘트의 속도와 톤. 심야 토크쇼의 오프닝 멘트에서 한국어와 영어 순차 멘트가 늘어지지 않도록 별표 별표 짧고 정확하게 미소 별표 별표라는 원칙을 지키는 것은 이찬원의 별표 별표 겸손하고 담백한 태도 별표 별표를 유지하는 핵심 방어선이 될 것이다. K-트롯의 새로운 정의 감정의 설득. 이찬원의 미국 무대는 단순한 별표 별표 장르의 세계화 별표 별표가 아니라 별표 별표 한국 정서의 보편화 별표 별표라는 더 큰 목표를 지향한다. 대사, 대사의 책임. 해외 음악 칼럼니스트들이 그를 별표 별표 한국 감성의 대사 별표 별표라고 평가한 것은 그가 트로트의 편견, 즉 과장된 감정을 걷어내고 별표 별표 사람에게 말을 거는 음악 별표 별표이라는 본질을 보여줄 책임이 있음을 시사한다. 그의 무대가 성공한다면 트로트는 별표 별표 한국 내수형 장르 별표 별표가 아닌 별표 별표 동양적 포크송이나 소울 발라드 별표 별표와 같은 보편적인 정서의 음악으로 재평가될 수 있다. 엔딩 감정의 활용. 심야 토크쇼에서 음악을 쇼의 별표 별표 엔딩 감정 별표 별표로 쓰는 편성 의도는 이찬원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것이다. 센 감정으로 끌어올리기보다는 부드러운 호흡으로 체온을 낮추는 후자의 역할은 그의 안정적이고 담백한 강점과 정확히 일치한다. 잠든 도시의 마지막 삼 분, 스피커 볼륨을 살짝 낮추고 가사를 듣게 만드는 힘이야말로 그의 승부처다. 이찬원의 미국행은 단순한 가수의 해외 진출이 아니라 별표 별표 진심을 정확히 다루는 것 별표 별표이라는 가장 오래된 성공 방식을 통해 가장 새로운 글로벌 무대의 문을 열어젖히는 역사적 순간이 될 것이다. 결론, 가장 오래된 방법, 가장 새로운 장면. 이찬원의 미국행은 K-트로트의 첫 도전이라는 자극적인 문구 대신 진심을 정확히 다루는 것이라는 가장 오래된 방법을 통해 가장 새로운 장면을 준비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마음의 문제, 트로트가 미국에서 통할까는 장르의 문제가 아니라 별표 별표 마음의 문제 별표 별표다.
컨트리, 소울, 포크가 미국의 평범한 하루를 노래했듯 트로트는 한국의 평범한 하루를 노래해왔다. 별표 별표 다른 언어, 같은 감정 별표 별표의 보편성이 국경을 느슨하게 만들 것이다. 성공의 정의, 그의 성공은 단순히 시청률이나 차트 순위가 아닌 별표 별표 가사는 모르지만 마음은 알겠다. 별표 별표는 낯선 댓글들이 늘어나는 순간 완성된다. 별표 별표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무사하게 별표 별표라는 마지막 인사가 낯선 도시의 밤 공기를 바꿀 수 있다면 이 여정은 성공이다. 이찬원은 지금 신뢰라는 누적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가장 담백하고 정교한 방식으로 글로벌 무대의 문을 열고 있다.